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삼십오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Zeigarnik effect is commonly referred to as the tendency of subconscious mind to remind you of a task that is incomplete until that task is complete. 에고. Uh, Bluma Zeigarnik was a Lithuanian psychologist who wrote the who wrote in the nineteen twenties about the effects of leaving tasks incomplete. She noticed the effect while watching the waiters serve in a restaurant. The waiters would remember an order, however complicated, until the order was complete. But they would later find it difficult to remember the order. Zeigarnik did further studies, giving both adults and children puzzles, children puzzles to complete, then interrupting them during some of the tasks. They developed cooperation skills after finishing the tasks by putting the puzzles together. The result showed that both adults and children remembered the tasks that had been completed because of the interruptions better than the ones that had been completed. Zeigarnik 효과는 일반적으로 언급된다. 뭐뭇으로. 자, 요게 이제 동사가 되고 요게 주격보어예요. 자, 이 형식이 됩니다. Zeigarnik 효과는 종종 언급된다. 경향으로, 으로로 해석이 됩니다. 무의식의 경향으로. 자, 이게 능동태는 오형식 문장이에요. 능동태로 보통 바꾸면 we commonly refer to Zeigarnik effect as the tendency of the subconscious mind 이렇게 됩니다. 능동태 다시 we commonly refer to Zeigarnik effect as the tendency of subconscious mind. 자, 아무튼 능동태 오형식이 수동태 이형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Zeigarnik 효과는 일반적으로 언급된다. 경향으로, 무의식의, 상기시키는, 자, 너에게 뭐뭇에 관하여, 너에게 임무에 관하여 상기시키는 무의식의 경향으로 언급된다. 완전하지 않은 임무, 완전하지 않은 임무에 관하여 너에게 상기시킬 무의식의 경향으로 지칭된다. 그 임무가, 자, 이 지시 형용사가 되겠네요. 그 임무가 완료되기 전까지.
브루마 자이가닉은 사람이었다. 리투아니아 심리학자이었다. 썼던 천구백이십 년대에 효과에 관하여 남기는 임무를 불완전한 상태로. 자, 오형식이 되는 거예요. 임무를 불완전한 상태로 남기는 효과에 관하여. 그녀는 주목했다. 효과를. 자, 지켜보는 동안 웨이터가 서비스하는 것을. 자, 웨이, watch 기준 오형식입니다. 웨이터가 의미상 주어고 원형 부정사로 목적격 보어가 되죠. 지켜보는 동안 웨이터가 서빙하는 동안. 아, 자, 다시 다시 그녀는 주목했다. 효과를 지켜보는 동안 웨이터가 서비스하는 것을 레스토랑에서. 웨이터는 자, 기억할 것이다. 주문을. 자, 이게 부사구가 삽입됐어요. 쉼표 쉼표로 이렇게. However it is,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죠. However it is complicated. 자, 얼마나 그것이 복잡하다 하더라도 이렇게 됩니다. 양보 부사절이 삽입이 된 거예요. 얼마나 복잡하다 하더라도. However complicated it is 이렇게 해도 되고 however it is complicated 뭐 둘 다 가능한데 보통은 however complicated it is가 생략됐다고 보는 게 좋겠네요. 웨이터는 기억할 것이다. 주문을 아무리 복잡하다 하더라도 그것이 주문이 완료될 때까지. 그러나 그들은 나중에 알 것이다. 어렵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자, 주문을 기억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 것이다. 자, find 기준 오형식입니다. it은 가목적어, to 이하가 진목적어네요. 주문을 기억하는 것을 어렵다고 알 것이다. 자, 이게 가목적어, 이거 진목적어고, 이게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자, Zeigarnik은 자, 했다, 수행했다, 더 많은 연구를, 연구를 수행했다. 자, 주면서 동시동작으로 해석합니다. 자, 주고 있는 더 많은, 한층 더 많은 연구를 했다. 주고 있는 조금 이상하죠. 거의 동시동작으로 해석합니다. 자, Zeigarnik은 했다. 한층 더 많은 연구들을 주면서, 자, 요거는 삼형식이죠. 했다. 한층 더 많은 연구를 주면서 성인과 아이 둘 다에게 퍼즐을 사형식이죠. 완료할. 자, to부정사는 미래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저 현재 분사는 현재 개념인데 진행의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완료할, 완료하는 하지 말고 완료할 이렇게 합니다. 완료하는 하지 말고 완료할 퍼즐을. to부정사는 미래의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자, 방해하면서, 자, 요거 동시동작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giving하고 똑같이 방해하면서 그들을 임무의 몇몇 동안에, 그 임무의 몇몇 동안에 그들을 방해하면서 완료할 퍼즐을 아이들, 아이들 둘 다에게 주면서. 자, 이 그리고 나서가 이제 접속사의 뉘앙스가 나네요. 아무튼 자, 완료할. 자, 일단은 일형식으로 봅니다.
그들을 방해하면서, 동시동작이니까 동시동작이고 타동사요. 그, 그들을 방해하면서 임무의 몇몇 동안에 그들은 자, 아, developed 개발했다, 발전시켰다 이런 말이죠. 협력 스킬을. 자, 임무를 완수한 후에 둠으로써 임무를 함께, 자, 자, 퍼즐을 함께 둠으로써, 퍼즐을 합침으로써 이렇게 되죠. 이거 부사입니다. 삼형식이죠. 사, 사 번이 퍼즐 얘기가 조금 안 맞죠. 답은 사 번 같아요. 그 결과는 보여준다. that절을 성인과 아이들 둘 다가 기억한다는 것을, 임무를 자, 완료되지 않았던 방해 때문에 더 잘, 요거는 부사로 봐야 돼요. 더 잘. 자, 임무들보다, 자, ones가 가리키는 복수형이죠. interruption이 아니고 앞으로 쭉 가가 task가 되겠네요. 자, 완료되었던 임무들보다. 자, 오 번 다시 그 결과는 보여준다. that절을 성인과 아이 둘 다가 기억한다는 것을, task를 완료되지 않은 방해 때문에 완료되지 않은 task를 더 잘, task보다 완료된. 자, 요렇게 되고 요거는 일형식이 되겠네요. 자, 병렬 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but or를 찾으세요. 플레리가 없네. 자, 여기 있죠. Children, adult. 자, 요것도 되죠. 자, 지금 요거하고 음, giving하고 비슷한 뉘앙스예요. 자, Zeigarnik은 했다. 한층 더 많은 연구를 주면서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방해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동시동작으로 둘 다 병렬 관계로 봤습니다. 색깔을 다른 걸로 해볼까? 자, interrupting하고 giving. 자, 이 그리고 나서가 이게 대등적인 그런 뉘앙스가 나요. 접속사도 있기는 있는데, 자, 그래 이 giving하고 interrupting하고 giving을 병렬 관계로 봅니다. 자, children, adults, the ones. 자, the ones가 뭐죠? tasks하고 병렬 관계죠. than도 병렬 관계가 됩니다. 완료된 task보다, 자, 방해 때문에, 방해 때문에 완료되지 않은 task를 더 잘 기억한다는 것을 보여줬다. 이렇게 되죠. 문장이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답은 사 번입니다. Let's call it a day. See you tomorrow.